인사 좀 하세요.
지금 녹화하고 있는 거야?
네. <laughs> 오늘 영상 찍을 거라 가지고.
햇빛이 없어서 좀 뜨겁진 않겠네.
그러니까요. 오늘 날씨 잘 잡았어요, 오빠. 이따 구경 오실 거예요?
누구 찍을 건데?
저 우리 애들 저희요, 저. 저도 찍어요. 애들을 데리러 지금 차로 갑니다. 아, 힘드네요. 애들을 데리러 차로 가요. 차를 이렇게 딱 붙여놔가지고 차를 빼기 힘들어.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잘 빼놨어요. 진짜. 자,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 이따 만나요. 안녕.
안녕하십니까.
어머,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주 정확하게 왔어요.
기저귀 개 싫어.
뭐라고? 아, 너 마스크 안 사도 돼.
어차피 저희 옷도 갈아입어야 돼가지고.
어.
내가 좀 시간 좀 걸릴 것 같아.
여섯 시까지 나 연습실 갈 수 있겠지?
네.
어.
레슨 몇 시인데요?
여섯 시.
여섯 시에 레슨인데 여섯 시에 가신다고요?
아니, 여섯 시까지 갈 수 있겠지라고 얘기한 거야.
근데 블루투스 마이크면 좀 꽤 클 텐데.
그렇게 안, 안, 그냥 마이크.
봐봐.
아니야, 저 내 가방에 안 들어가.
아, 아, 가방에 넣어야 되는구나.
예쁜데, 근데?
아니, 봐서 아는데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
그거 빼려고?
요렇게, 요렇게 있다가 빼야겠다.
그냥 그렇게 꽂으면? 네, 어차피 그렇게 많이 안 뺄 것 같아요. 근데 어차피 저희가 우- 음악 틀 거 생각하니까 이거를 앞에다 놔도 우리 잘 안 들리니까 부단장님 들고 쓰면 우리가 뒤에서 잘 들릴 거 아니야. 그렇지, 그나마 잘 들리.
저는 오늘 스텝이에요.
동네 사람들 여기 봐주세요.
요즘 머리 이렇게 하고 다녀.
얼음도 안 갖고 오고 선풍기도 안 갖고 왔어. 수건도 안 갖고 왔는데 큰일 났다.
언니, 그 그거 그거 마스크.
밑에 있어.
아, 여기?
아, 가게.
아, 가게.
빨리 내려가자. 괜찮아.
어, 나 올림머리 몇 년 만에 뭐야. 저러다 사고 나요.
우리 약간 그 뭐지, 선거운동하러 온 것 같지 않아? 느낌이?
아니, 단장님하고 언니만 보면 그런데.
부단장님 보면은 부단장님 선거송. 지금 내려야지 마실 수 있으니까. 사람이 너무 많아요. 어떡하 창피하다. 어떡하지? 나는 괜찮은데 부단장님 죄송해요. <laughs> 예쁜 게 된 걸로. 응? 자, 가세요.
어디로 가요?
거길 건너.
건너요?
네.
어.
사람 진짜 많은데? 여기. 운동하는데 저기 밑에서 하려고 했어. 그림자 많아서. 아니면 여기서 해도 되는데, 이따가, 아니, 근데 저기 해, 빌려와야 돼. 그래서 저거 좀, 훌라후프. 훌라후프가 저기 있어가지고. 그래서 되게 사람이 많다.
어디로 가요?
저쪽에. 운동하는데.
가야죠?
별로 없다며.
아니, 별로 오늘 왜 이렇게 많아?
팟이에요.
<laughs> 미안해.
근데 훌라후프가 어디 있는데요?
저쪽에 있잖아. 엄청 많지? 내가 원래 찍으려고 했던데 저기야. 여기서 이렇게.
근데 여기 너무 어둡지 않아?
아니, 여기, 여기. 이렇게 배경으로 찍고, 이렇게.
젊은 애들도 많네. 여기서?
어. 근데 너무 더울까봐 하려고 했는데,
카메라가 어디 있는 거야?
봐봐, 네가 어디가 날 건지.
어때? 들었어? 들었어, 어때? 와, 나도 머리가 새카매진다, 갑자기. 나 아무가 생각이 안 나요. 생각이 안 나요. 생각이 안 나요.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하기로 생각한 일 절 그 안에서 틀리면은 그냥 다시 찍고 오케이 오케이. 일 절 지나고서 틀렸다 그러면 거기부터.
지연아, 이 라인이야? 맥시멈.
조금 앞으로 오셔도 돼요, 조금. 네, 거기. 어, 어. 틀어요? 아니야? 틀어요?
뭐냐 설마?
지금 재생.
미안해, 다시 틀어줘.
네, 다시 갈게요.
맞아, 다시 미안해.
미안해요.
아우. 넷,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네.
원래 여기 자전거 타지 말고 끌고 가야 돼.
그러니까. 아, 이게 너무 좋아. 고생했어.
응. 부단장 손 한번 흔들어줘요.